How's your day been doing, everyone? 안녕하세요, 여러분. 해외 호텔에서 새 수건이 필요할 때 혹시 new towel이란 말이 바로 떠오르시나요? 그렇다면 끝까지 본 영상을 시청해 주세요. 그렇다면 새 수건이 필요할 때 여러분은 어떻게 말하시나요? Can I get a new towel? 정도로 말하면 될 것 같지만 이 단순한 문장에도 복병이 있습니다. 바로 모국어인 한국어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입니다. 대부분 많은 한국인들은 새 것이라고 말할 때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new라는 단어를 떠올릴 것입니다. 마치 바다 하면 sea가 떠오르고 태양하면 ocean이 생각나는 그런 거죠. 그 결과 바다를 바라보면 마음이 평안해진다 라는 말은 just staring at the ocean calms my mind 라고 하는데 바다를 sea로만 알고 있는 학습자들은 절대 ocean이란 단어를 대신 쓸 수가 없게 되는 것과 같은 이유입니다. 이제 새 수건으로 돌아와서 바른 영어로 말하면 Could you please get me a fresh towel? 또는 Could you please get me a clean towel? 이라고 말하면 맞는 표현이 됩니다. 이것은 수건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다른 많은 물건에도 동일하게 적용되므로 꼭 알고 있어야 하는 표현입니다. 장소별 예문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죠. 해외여행 중 호텔에서 수건이 더럽거나 식사 중 새 접시나 컵이 필요할 때 또는 아기 새 기저귀가 급히 필요할 때 우리가 자주 하는 말들. 그런데 왜 새 것 주세요 라고 영어로 하면 영어권 직원들은 new 단어를 절대 쓰지 않을까요? 왜냐면 new는 새로 구입한, 막 처음 만든 의미에 가깝기 때문이죠. 그래서 Can you get me a new towel? 이라고 물으면 동양인의 영어 실수를 이미 알고 알아들어 주거나 아니면 fresh towel을 원하냐고 되물을 확률이 높을 것입니다. 그래서 new towel은 새로 산 수건을 주세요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호텔룸에서 새 수건, 새 비누, 새 시트 등을 요청할 때 이게 바로 한국어의 새 것은 영어의 new라는 단순 공식으로 상황 없이 단순 암기로 잘못 배우고 한국어의 영어 단어를 무리하게 덧붙여 사용하는 모국어 간섭의 예가 됩니다. 문장으로 알아보죠. Number one. 새 수건이 필요하면 Could I get a clean towel? 또는 Could I get a fresh towel? 하면 됩니다. 비누가 필요하면 Can I please have a clean bar of soap? 또는 Can I please have a fresh bar of soap? 이라고 말하면 됩니다. 여기서 bar는 생소하겠지만 비누, soap의 수량사입니다. 침대 시트가 필요하면 Could I get a clean bed sheet? Could I get a fresh bed sheet? 침대 시트 새 것 하나 주실래요? 라고 하면 됩니다. Number two. 목욕 가운, 베개 커버, 샴푸. Can I have a clean bathrobe? Can I have a fresh bathrobe? Do you have a clean pillowcase? Do you have a fresh pillowcase? 새 샴푸 좀 주실래요? 는 액체 제품이므로 fresh나 clean을 사용하지 않고 Can I get some more shampoo? 하면 됩니다. Number three. 아기 새 기저귀가 급한 상황. 아기가 배변 후 새 기저귀가 급히 필요할 땐 여전히 fresh나 clean을 사용하여 My baby needs a clean nappy 또는 My baby needs a fresh nappy 라고 말합니다.
기저귀는 미국식으로는 diaper, 영국 호주식으로는 nappy라고 합니다. 그래서 새 기저귀 하나 주실래요? 는 Can I have a clean diaper? 또는 Can I have a fresh diaper? 라고 해도 좋습니다. 복수를 사용해 Do you have any diapers for babies? 해도 같은 뜻이 됩니다. 이 표현은 여행 중 아기와 함께 다닐 때 매우 유용한 표현이니 익혀두시면 좋겠죠? Number four. 식당에서 접시, 컵, 와인잔 요청. 해외 식당에서 새 접시나 새 컵이 필요할 때 Can I get a new plate? 라고 하지 말고 여전히 clean plate나 fresh glass라고 해야 함을 꼭 기억하세요. 그래서 새 접시 하나 주시겠어요? 는 Can I please get a clean plate? 또는 Can I please get a fresh plate? 라고 말합니다. 새 잔 하나 주시겠어요? 는 Could I have a fresh glass? 또는 Could I have a clean glass? 라고 합니다. 샴페인 잔 새 것 하나 주시겠어요? 는 Could I get a clean champagne glass? Could I get a fresh champagne glass? 라고 하면 됩니다. 컵과 글라스 차이도 확실히 해보죠. 컵은 옆에 손잡이가 있어 뜨거운 커피나 차에 사용되고 글라스는 찬 물이나 와인잔에 쓰이므로 옆에 손잡이가 없죠. 오. 비행기에서 담요, 이어폰, 플라스틱 컵 요청. 비행기에서 새 담요, 새 이어폰, 새 컵이 필요할 때 Can I get a new blanket? 라고 하지 말고 clean을 여전히 사용해야 자연스럽습니다. 새 담요 하나 주실래요? 는 Can I get a clean blanket? 또는 Can I get a fresh blanket? 라 합니다. Could I get a new pair of earphones? 는 새 이어폰 하나 주실래요? 란 말이 되는데 사용 후 이어폰 팁이 소독 재포장됨으로 새 것 같은 느낌으로 예외적으로 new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Could I get a wine glass? 와인 글라스 하나 주실래요? 같은 일상 문장에서는 굳이 fresh나 clean을 쓰지 않고 있음도 알아두세요. 깨끗한 플라스틱 컵 하나 주실 수 있나요? Could you bring me a fresh plastic cup, please? Number six. 호텔에서 가져와서는 안 되는 물건. 해외 호텔에서는 수건, 목욕 가운, 헤어 드라이기와 같은 물건을 무단으로 가져가는 것은 부적절한 행동이 되겠죠. 일회용 비누나 샴푸 같은 것은 개인적으로 가져가도 되지만 다른 물건은 호텔의 소유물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엑스트라 칫솔이 하나 더 필요하면 Could I have an extra toothbrush? 라고 하면 됩니다. 오늘 배운 영어 표현들을 여행에서 꼭 활용해 보세요. 아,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 댓글로 질문이나 영상에 대한 의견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Thank you for your support and I'll see you soon, travelers.